한 남성의 집에서 포착된 장면입니다. 흰 소복을 입은 여성이 돌아다니죠. 도둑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정말 여성은 돌아다니기만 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한 시간 동안요. 겨울 날씨인데도 복장 또한 매우 추워 보입니다. 사는 곳이 도시와 멀리 떨어진 외진 곳이라고 하는데 여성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한 남성은 강에서 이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갑자기 강물이 심하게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단순 자연현상이라고 생각했지만 이것은 점차 앞으로 나아갑니다. 마치 물 아래 큰 생물이라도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더니 물속 아래에서 풀들이 덩어리채로 뽑혀 강이 된장국이 되어버립니다. 물속에 미지의 생명체라도 있는 걸까요? 중국의 한 남성이 기묘한 물건이 가득한 방을 리뷰한 영상입니다. 이 방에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저주받은 물건들이 가득한 곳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상의 어느 부분을 보면 아주 소름 끼치는 장면이 포착된다고 하죠. 병 속에 두 개의 머리를 가진 아기가 움직입니다. 몇몇 시청자들은 자세히 들어보면 아기 울음소리가 들린다고 하는데요. 펜실베니아 어느 지역에서 기묘한 현상이 포착되었습니다. 갑자기 밤하늘에 형형색색의 불빛이 번쩍이면서 가로등은 꺼지고 경보음이 울리기 시작한 겁니다. 이 현상은 몇 초 동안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커뮤니티에서는 인근 발전소가 폭발했다고 주장했지만 뉴스에서는 그런 기사가 없었다고 합니다. 고스트헌터는 유령이 자주 출몰하는 란 병원을 조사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소문의 진상을 확인하기 위해 작은 움직임에도 반응하여 빛을 내는 고양이 장난감을 올려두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공이 빛을 내며 스스로 움직입니다.
Oh, that's moved. Oh my god.
어느 산에서 포착된 미스테리한 덩어리, 날파리 같은 것이 주변을 맴돌고 있습니다. 몇몇은 외계 물질이라고 주장했지만 일부는 박쥐가 곤충떼를 먹는 장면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 여성은 아기가 자꾸 빈 공간을 보며 울자 엄마가 보안카메라로 확인한 영상. 어린 소녀가 나타났다가 사라집니다. 이상한 집이라고 하는데 죽은 아이의 영혼이 집을 떠나지 못하고 부모님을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한밤에 락밴드 연습장에서 포착된 현상. 책상 서랍이 스스로 열리는 기괴한 장면. 처음엔 장난처럼 웃어넘겼지만 서랍을 닫아도 다시 스르르 열리는 현상이 반복되었죠.
다리를 절뚝거리는 여성, 점점 힘겹게 앞으로 나아가는데
Dalam nama Yesus, Tuhan Yesus tolong. Tuhan Yesus,
갑자기 이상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한쪽 다리가 무언가에게 끌려가죠.
tangkap semua.
Tangkap dia. Tangkap Yesus. Tangkap Yesus. Tangkap dia. Terima kasih Tuhan. Terima kasih.
축구 경기 중에 포착된 이상한 장면. 단순 그림자처럼 보이지만 사람 형태가 빠르게 지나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관중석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죠. 축구팬들은 축구선수 중 사망한 누군가의 영혼이라고 주장합니다. 스페이스 발사장에서 포착된 영상이 레딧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무언가 떨어지면서 갑자기 방향을 틀고 근처 강으로 떨어집니다. 사람들은 단순 벌레나 렌즈에 묻은 물방울이라고 하는데 몇몇 사람들은 몇 년 전에 같은 장소에서 로켓 폭발 사고 장면을 근거로 제시하면서 유에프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폭발 순간에 알 수 없는 물체가 하늘에서 포착되었죠. 장례식장에서 소리 지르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미 사망한 고인의 눈이 갑자기 움직인 것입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가족은 관을 다시 꺼냈는데 이 영상을 자세히 보세요. 이상한 장면이 포착됩니다. 원래라면 포물선을 그리며 떨어져야 하지만 중간에 뭐에 부딪히듯 젊은 놈이 떨어집니다. 영상을 다시 보아도 설명할 수 없는 미스테리한 현상. 어떻게 젊은 놈은 공중에서 공중제비를 돌 수 있었던 걸까요? 한 유튜버는 심야 보트 중에 바닷속에서 빛나는 초록빛을 발견했습니다. 신호등도 아니고 바다에 저런 빛이 어떻게 있는 걸까요? 어느 날 아버지는 아이들이 숲에서 노는 모습을 촬영했습니다. 그때 아들이 무언가를 발견하죠. 원숭이 같은 생물이 뒤에서 쫓아오고 있었던 겁니다. 모습이 발견되자 재빨리 나무 위로 도망가는 괴생명체.
Let's go. Let's go back inside. Come on. Come on, guys.
아이들은 그날 본 생물을 빅풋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인도에서 촬영된 영상에서는 괴생명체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생명체는 한밤에 포착되어 농부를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한 마리도 아니고 여러 마리가 농장을 습격한 것으로 보입니다. 농부들은 몽둥이를 하나씩 들고 필사적으로 농장을 지키는 모습입니다. 이 괴물들은 떠날 생각이 없는 듯 계속 주변을 어슬렁거리며 기회를 엿보는 것 같습니다. 강에서 놀고 있는 한 무리의 젊은 놈들, 갑자기 비명을 지르며 겁에 질려 물에서 달아납니다. 어디선가 날카로운 울음소리가 들려오는데 소리는 강 건너편 나무 사이 거기에 흰옷을 입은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Let me show you.
이천이십사 년 한 교사가 학교 축제를 위해 밤에 교실에서 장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스크린에 이상한 장면을 발견합니다. 책상에 누군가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 아무도 없죠.
I mean, is that not a kid sitting right there?
영상을 밝게 해보면 그림자가 분명히 앉아 있습니다. 학교 괴담 사실이었던 걸까요? 한 영상에서는 강아지가 무언가에게 조종당하는 이상한 행동을 보입니다. 고개를 기이하게 돌리고 허공에 멍멍거리죠. 귀신이라도 본 것일까요? 몇몇 사람들은 개가 광견병 같은 질병의 원인이라고 주장하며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성은 어느 상점에 있는 마네킹이 아주 거슬렸다고 합니다. 남성은 맞은편 건물에 사는데 자꾸 쳐다보는 느낌이 든다는 것이었죠. 어느 날 카메라를 가지고 확대해 보는데 인형의 눈이 깜빡이는 장면을 포착합니다. 아이들이 집에서 노는 영상. 아빠는 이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죠. 갑자기 동생이 소리를 지르며 신경질적으로 변해 형을 냅다 후드려 팹니다. 아빠는 단순 형제간의 싸움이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다시 확인한 영상에서 옷장에 숨어있는 소름 끼치는 존재를 포착합니다. 미신에 따르면 옷장은 초자연적인 세계와 현실의 세계에 교차하는 장소라고 합니다. 특히 옷장에 문이 열려 있었다면 이는 차원의 문을 열어둔 거라고 하죠. 식탁에 앉아있는 아이들, 카메라가 뒷마당을 비추는데 누군가 앉아있습니다. 창백한 누군가가요.
한 남성이 밤하늘에 포착한 이상한 장면. 비행 물체가 불타며 하늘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스카이다이버의 불꽃 장식이라는 주장도 있지만 일부는 불타는 비행기나 우주선일 가능성을 제기하며 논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빨간 차 옆에 사람이 기대어 앉아있는 모습이 보이지만 방금 보였던 사람의 모습이 사라집니다. 아빠는 아들의 이상한 행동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갑자기 아들이 넘어집니다. 영상을 다시 보면 누군가에게 얻어맞은 듯 뒤로 넘어지죠. 이 영상은 다른 차원으로 연결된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이천십오 년 한 여성이 엘리베이터에 탑승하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포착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만 몇몇 층에서 멈췄다가 내려가기를 반복했죠. 그러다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예상했던 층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엘리베이터는 아래로 내려가는 겁니다. 끝없이 마치 아래엔 바닥도 없고 끝도 없는 것처럼요. 여성은 점점 불안해하며 패닉 상태에 빠졌고 그렇게 몇 분간 엘리베이터는 계속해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아무 일도 없다듯이 엘리베이터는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끝도 없이 내려가는 공포의 순간, 정말 다른 차원으로 향하는 순간이었을까요? 아니면 편집된 영상일까요?